그냥 자기 마음대로 그냥 마음대로 하면 돼. 만약에 세븐이 죽었다! 세븐이가 죽었다! 그럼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
주인공 바뀌는 것도?
주인공 바뀔 수가 없지. 바뀌면 옴니버스지.
옴니버스 하면 안 됨?
옴니버스 하고 싶어?
옴니 택시는 없음? 옴니버스인데 왜 택시는 없어?
자,
옴니 지하철은?
씨발.
옴니 train?
아,
옴니 서브웨이?
아유.
자기 전에 생각하면 피식할걸?
옴니
<laughs>
비식 비식 병신.
옴니 택시. 내일 학교에서 써먹어야겠군.
피식, 정식,
비식 병신.
자, 상황극 이름은 기억을 찾아서라는 상황극.
<laughs>
너희들이 마음대로 해도 돼. 마음대로 플레이해서 마음대로 그냥 펼쳐내면 돼. 그게 여러 너희들의 이야기야. 근데 세븐이가 죽으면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그런 스토리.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세븐이 준비됐니?
준비됐음.
그러면은 지금부터 세븐이의 기억을 찾아서, 너 처음에는 기억을 잃은 거니까 진짜 완전 막 기억을 잃은 막 그런 거 있잖아.
응,
막 기억 잃은 거 막 영화 봤지 막.
어어.
여기가 어디지? 난 누구지? 막 그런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건 내가 제일 잘하지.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일본어로 해라. 나니? 이러면서.
아니, 고코, 뭐,
자, 레디
잘한다.
액션.
어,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여긴 어디? 나는 누구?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
좋아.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laughs> 심지야?
세븐이는 기억을 잃은 상태로 도심 속을 걸어보는데 그는
아무것도 기억이 나지 않아. 내 이름은 뭐였지?
기억이 나지 않았다.
내 이름이 뭐라고?
그는 지나가다가 자신을 알아보는 사람을 발견하였다.
감사합니다.
아니, 넌 어머님의 원수!
아니, 그게 아니야! 아니, 어머니 원수가 어딨어?
아니야?
지인인데.
아무렇게나 하라며.
아이, 왜?
아니, 지인인데.
하,
지인이 죽일 수도 있지. 아, 진짜.
야, 그래도 지인인데.
노답이시네요.
어머님 드디어 복수하였습니다.
아니, 지인인데 지인이 어머니의 원수일 리가 없잖아.
아직도 떨림이 멈추질 않아.
야, 그럼 나루토랑 사스케는 왜 싸우는데?
연민정은 왜?
다시 세븐이 액션.
나 안 낚여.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일단 출발.
말하면서 가, 말하면서.
어, 난 뭐 했지 어제? 난 20년 동안 도대체 뭐 한 거야?
20년이나 살았어?
17년 동안 도대체 뭐 한 거야?
퍼플버거님 서포터 감사합니다.
어젠 학교는 갔나?
아,
아니, 누가 쓰러져 있어.
여긴 어디 난 누구?
어, 너는 누구, 난 누구?
그거 내가 할라 했는데.
방금 머리를 존나 세게 맞은 것 같아.
같이 길을 떠나자.
아직도 뒤통수가 얼얼하군.
너네 동료가 되어라.
아, 당신은 누구시죠?
나는 누구, 너는 누구?
난 누구, 넌 누구?
가자!
둘 다 기억을 잃어버렸던 거였어?
암호는 성립되었다.
둘은 둘 다 기억을 잃어버려 길을 걷고 있는 도중 어떠한 흥미로운 곳을 발견하였다.
안녕하세요. 저기 혹시 손쉽게 돈 벌고 싶지 않으세요?
돈이 뭐임?
돈이 뭐지?
돈 어디 갔음?
이런 병신들! 저기 혹시 즐거움을 느끼고 싶지 않나요, 여러분?
돈이 뭐지? 즐거움이
아까 내가 똥 싸고 닦은 게 설마 그게 돈인가?
아니요, 아니요. 즐거움이란 말이죠. 자신의 쾌락을 만족시키는 그런 거예요.
아, 근데 돈이 뭐죠?
캐라?
돈은 이 세상의 화폐예요.
아, 저 돈 좀 보여주세요.
아, 돈을 보여달라고요? 잠시만요. 돈은 말이죠. 이런 겁니다.
이게 뭐죠?
아니, 이건 내 주머니 속에 들어있던 쓰레기 아니야. 어제 쓰레기통에다 버리고 왔는데.
아, 여러분 이걸 버리시면 안 돼요.
이거 아까 똥 닦았는데!
여러분 이거 버리시면 안 돼요. 이거 정말 좋은 거예요, 여러분.
얼마나 좋은 건데요.
이걸로 사람을 살 수 있어요.
사람을 살 수 있다고요?
네.
근데 사람이 뭐지?
뒤져 그냥.
사람이 뭐야?
너도 뒤져 그냥.
핫! 무빙!
당장.
아!
그렇게 세븐이는 동료를 한 명 잃고 돈이란 것을 들고 다른 곳으로 가보기로 하였다.
부후. 휴지가 생겼군. 똥을 닦을 수 있어.
스킵해. 사기꾼이 죽었어.
어.
<laughs>
뚜.
세븐이는 돈이란 것을 들고 다음 지역으로.
난 누구지? 날 낳아준 사람이 뭐지? 엄마는 뭐지?
엄마
아빠는 뭐지?
그래도 기본적인 거 기억나지 않을까?
기본적인 게 뭐지?
<laughs> 기본적.
어떻게 다리를 움직이고 있는 거지?
<laughs> 미친.
나는 눈을 뜨고 숨을 쉬는 거야.
세븐이는 길을 가던 중 어떤 한 남자가 앉아있는 것을 발견한다.
아니, 저분이 뭐지?
아, 여긴 어디, 난 누구?
아니, 좀 전에 죽은 아저씨 소리가. 안녕하세요. 안녕이 뭐지?
로야, 마이크를 껐어.
벙어리인가? 벙어리가 뭐지?
아, 쟤 뭔데 자꾸 앞에서 자꾸 쳐다보냐 쟤는.
<laughs>
쳐다보는 게 뭐지?
쟤 봐, 쟤 저 뒤에.
나 난가?
야, 일로 와봐.
아이!
아, 잠깐. 아,
어?
어.
죽이면
내가 사람을 죽였어.
너 사람을 죽였어?
사람이 뭐지?
이거 안 돼. 경찰서 가겠네 이거.
죽이는 게 뭐지?
아, 경찰서 가자 빨리.
잠시만. 왠지 소환할 수 있을 것 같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원매?
<laughs> 왜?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가 뭐지?
잠깐만, 잠깐만.
뭐지? 이 사람 뭔데 날 잡을 수 있는 거지?
뭐지?
잘 봐. 너랑 닮았어.
뭐지?
느껴지는 게 없느냐.
잭.
<laughs>
어, 동그래. 동그란 게 뭐지? 기억나는 게 있어.
그만해 이제 그거 그만해.
아!
뭘 뭐지 계속 물어봐.
내가 가겠습니다.
사회자가 주인공을 죽이면 어떡해.
잠깐만, 주인공 죽었네. 다시.
이런 개새
아.
아,
아.
야, 그게 뭔지는 계속 왜 그 독백으로 얘기해 계속.
독배가 아니야.
아니 애들이 지능이 없잖아.
물어보는 거야.
그렇다. 너 이름은 김독배.
아, 여긴 어디?
세이브 포인트 없음?
나는 누구? 어,
그래, 출발.
기억나는 게 하나도 없어. 뒤통수가 얼얼할 뿐이야.
아닌 것 같은데.
잠깐, 누가 나한테 가면을 씌워놨어. 가면이 뭐지?
도대체 아는 게 뭐지?
안녕.
누구지?
안녕.
안녕이 뭐지?
아니, 넌 17살 키 160에 500kg 몸무게를 자랑하는 세븐이 아니니?
아니, 넌 키 154에 몸무게 2000km를 자랑하는 스포?
고질라야.
맞아, 몸무게가 높으면 높을수록 자랑스러운 거지.
아니, 역시 가스포는 다르구나.
참고로 내 몸무게는 5만 킬로그램이야.
아니, 참고로 제 몸무게는 50만 킬로그램입니다.
정말 굉장해.
나의 동료가 되지 않겠나?
아니, 할튼 세븐아, 너 왜 그래?
어떻게 땅 위에 설 수 있는 거지?
어, 어, 점프도 할 수 있어. 어,
안 되겠다, 세븐아. 너 일단 병원 가자. 나 따라와.
세븐이는 자신이 세븐이란 말을 지인에게 듣고 약간 의아해했다.
이 녀석, 뭔가 익숙한 느낌이 나. 분명 처음 보는 놈인데. 사기꾼은 찾아.
안녕하세요. 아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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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잠시만 와보세요.
아, 예, 예.
혹시 병원 가세요?
아니요.
혹시 어디 가세요 지금?
몰라요.
지금 안 바쁘시면 잠깐 제 얘기 좀 듣고 가시겠어요?
바쁜 게 뭐죠?
아니 와서 얘기 듣고 가세요 그냥.
얘기가 뭐죠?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와봐가 뭐죠?
여기 서 계세요. 저 혹시 특별한 걸 갖고 싶지 않으십니까?
특별히 정확히 뭐죠?
아, 특별하다는 건 말이죠. 자신이 아주 소중하게 생각하다거나 그런 걸 말해요.
뭔지 알아요?
그냥 따라오시죠.
뭔지 알아요?
알아요.
세븐이는 사기꾼에게 말에 혹해 이상한 곳으로 <laughs> 가게 된다.
이거 뭐죠?
저기 혹시 쾌락이란 게 뭔지 아슈?
먹히는 곳이 뭐유?
먹히는 곳은 말이유. 잠시만 기다려봐유.
그러지 마요. 다 아는 사람끼리 왜 그래요?
싫어유. 싫어유. 자, 조금만 가만히 있어봐요.
야, 잠시. 야, 아이씨, 아이씨, 뭐하세요, 아이씨. 지인인데 뭐해, 지인이. 먹히고 있잖아. 뭐해, 지인이 뭐해.
같이 먹어줘야지.
무단 침입? 들어가란 건가?
아니, 야. 침입은 뭐야, 침입은. 아니, 네 친구가 먹히고 있잖아, 네 친구가.
맛있겠다.
아니, 뭘 맛있겠다, 야, 맛있겠다는. 네 친구 묶이고 있잖아.
안돼, 구해야겠어. 야!
그래.
좀만 기다려. 왜 그래유?
내 친구한테 뭐 하는 짓이야?
여기에 이제 삽입하시면 돼유.
아, 그래요?
네.
뭐 하려고?
가요.
풀려났다.
잘 가유.
넌 뭐야, 대체?
넌 뭔데?
아,
사회자가 죽었어요.
세븐이는 뭐야, 저거 뭐야, 너 뭐야, 너 뭐야, 너.
난 어떻게 날 수 있었지?
세븐이는 두 번째 사람을 만나게 된다.
다 당신은 뭔가 익숙한 느낌이나.
아니,
어휴.
네 녀석은 암흑산의 전설의 오른팔의 흑염룡 로어보이.
아니,
이 녀석 너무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는데. 네 녀석은 네 놈의 동생이냐?
아니야, 저 녀석은 착한 녀석이야.
넌 내가 누군지 아느냐?
힘이 넘쳐 흐른다.
어?
눈을 떠라. 그게 너의 본 모습이야. 아, 미친.
<laughs>
끝났나?
아니, 지인이니까 네가 쟤를 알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네가 얘를 알고 있어야지.
힘이 다시 줄었다.
그러네. 왜 네가 주인공인 척해?
아, 신고산이.
<laughs>
여긴 어디? 나는 누구?
세븐이는 자신의 지인인 것 같은 사람의 뒤를 따라 길을 같이 가고 있었다.
잠깐만, 근데 왜 나 따라와?
몰라? 네가 알겠지?
오른팔의 흑염룡 로보이님.
거기 가는 길에 세븐이는 이상한 사람 세 번째를 만난다.
아니, 넌 전설의 북한의 핵탄두.
아니 이거
아, 잘생긴 집 오신다.
너도 소문을 들어본 것 같아.
뭐야, 나 변태 아니었어?
아니, 너 북한인이야.
뭐야? 온몸에 우라늄이 느껴지는군.
<laughs>
아니,
이 녀석 위험해.
이 녀석 총 좀 다뤄본 것 같군.
미사일의 냄새가 나.
<clears throat>
얼굴에서 방사능이 느껴져.
얼굴에서 망사가 느껴져?
아, 어서 오시라우. 왜?
아, 네가 얘를 아는 척 해야 해요.
어? 아, 안녕?
세븐이는 제비를 모르고 있었다.
너는 누구?
나
뭔데 날 아는 척하는 거지?
사실 모르는 사이야. 그냥 PC방에서 게임 한 판 같이 했을 뿐.
<laughs>
내 친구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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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랄까?
두 판 같이 했어.
내 친구의
잠시만. 내가 마법을 쓸 수 있어.
잠만, 친구를 죽였어. 네, 이 녀석.
이건 오해야. 이건 오해라고.
잠만. 다 조용히 해봐.
아,
내가 로보이를 다시 소환해 보이겠어. 살아나라, 로보이! 엿!
어떠냐?
아,
마계는 온전한가?
방사능.
나의 힘으로 너를 마계에 보냈다 왔다. 마계는 잘 있나?
이 녀석 위험해.
이 녀석, 이번 일이 끝나면 꼭 죽여야겠어.
세븐이는 드디어 사람이 세 명이 모여 자신이 누군지에 대해서 세 명에게 물어보기로 결심한다.
잠깐만, 나 전화 받다 올게. 여보세요? 아, 예, 마왕님.
아, 나
아, 예.
마왕님?
아니, 어떤 사람이 마계에서 갑자기 있다 다시 끌려갔다고요?
엿들어, 엿들어.
초록색에다가 커서를 갖다 대면 로보이라고요?
아이고 씨발 내 이야기.
아, 예, 알겠습니다. 나중에 알아보고 전화 드릴게요. 네.
도망가!
야, 어디가?
야, 니 마계에 무단 침입했다며.
저 녀석 잡아!
안돼! 아니야!
야, 빨리 네가 마계에 무단 침입했다고 빨리 마왕님이 올라오시라는데.
엄마께를 어떻게 가는데? 왜지?
톡톡 원.
좋아.
좋아.
세븐이는 자신이 누군지에 대해 궁금해 두 사람에게 자신이 누군지 물어보기로 한다.
저 녀석, 마계는 제대로 갔을까?
빨리 물어봐.
나는 누구?
네 이름은 세븐. 키 160에 몸무게 50만 킬로그램을 자랑하는 멋진 녀석이지.
나는 누구?
너는 시궁창에 살고 있는 쥐새끼보다 못한 새끼야.
쥐가 뭐지?
쥐는 아주 멋지지. 이런 푸른 하늘을 그냥 날고 다니는 그런 용 같은 존재랄까? 용이 뭔지 묻지 마. 내가 조사버릴 거니까.
고마워. <laughs> 잠시만. 그 녀석이 다시 소환해야 될 것 같아. 날 부르고 있어!
어!
전화 왔다. 잠시만.
마귀의 마왕을 물리쳤다. 전화는 없어. 그만해.
왜요?
마귀의 마왕은 없다고.
어, 마왕님이 죽으셨다고요?
새 마왕님이시다.
아, 예, 예. 아, 장례식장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뭐래?
어떻게 된 일이지?
뭐야, 날개잖아.
몰라, 마왕이.
내가 새로운 마왕이다.
너 이 자식 진성 마족이었구나.
이 녀석, 마족이었어.
자, 다음 이야기는
좋았어.
물어봐야지.
그 물어봐.
나는 누구?
누구를 해야 돼?
나는 누구?
왜 생각하고 말해.
그냥 네가 쟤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하면 되잖아.
비상식량?
얘는 세븐이지.
응.
좋았어. 네 이름을 알아챘어, 이제.
뭐? 내 이름은 세븐이구나.
아니, 네 이름은 시궁창에 사는 지보다 못한 새끼야.
<laughs>
아니야.
그게 네 이름이야.
뭔가 세븐은 정감이 도는데
아니, 시궁창에 사는 지보다 못한 새끼야.
그 이름은 정말 내 이름이 아닌 것 같아.
얘가 네 절친이야.
줄여서 세븐이. 줄여서 세븐이야.
<laughs>
알간?
알간.
세븐이는 자신의 이름을 알고 갑자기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지인들에게 자신의 집이 어딘지 물어보기로 한다.
근데 알간이 뭐지? 우리 집엔
왜 왔니? 왜 왔니?
마왕이 잠들어 있어.
그걸 어떻게 알고 있지?
제발 마왕 좀 꺼내지 마라.
알았어.
난 마왕이 아니야.
악마왕이 잠들고 있어.
아니, 니네 집이 어디 있는지 물어보라니까 뭐 갑자기 악마가 살고 있다고 말해.
알았어, 알았어. 우리 집은 어디?
네 이름처럼 시궁창에 살고 있겠지?
우리 집은 어디?
자, 내가 하수도로 안내해줄게. 따라와. 근데 나 길친댕.
아우 씨발 사기꾼 새끼 존나 할 거 없네 씨발.
너 그전에 사기꾼한테 아이템이, 아유, 왜 이리 빨리 걸어?
좀, 숨차. 좀만 천천히 걸어.
존나 빨라 미친.
아! 잠만. 이 녀석도 망해로 갔어.
빨리 집에 가, 빨리 집에 가. 집에 얼마나 가고 싶겠어. 집에 엄마가 기다려. 세븐이는 드디어 집에 도착하였다.
세븐, 여기가 너희 집이야. 가서 어머님께 안부 인사드리렴.
어머니가 뭐야?
어머니가
너를 낳아주신 창조주다.
어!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오해하지 마. 이건 성질 아니야. 사람을 가능케 하는 건 본능이야. 나 나갈게.
뭐였지?
엄마?
뭐, 어? 야, 집에 뭔가 있다.
에러투성이야. 빨간 거밖에 안 보인다고.
내가 읽어줄게. 엄마가 땅 좀 보고 올게. 집 좀 버려둬.
진짜.
잠깐만, 야. 얘네 집 부자잖아.
우리 친하게 지낼래?
야야야, 부자는 나쁜 거야, 알았지?
이거 뭐야?
이거 다 나쁜 거야.
아니야, 이거 다 안 좋은 거야, 이거.
건가?
야, 챙겨, 챙겨, 챙겨.
야야야, 내가 쓰레기 좀 치워줄게.
야,
내가 다 치울게. 다 꺼져봐, 씨발.
야야, 아, 야, 빨리 꺼내, 씨발.
아, 비켜봐. 아, 뭐야 이거.
아, 좀 나와봐.
아, 비켜봐 좀.
야, 쓰레기 금방 치워줄게.
금 챙겨, 금 챙겨. 아!
하나만 챙겨가 봐야겠다.
아, 나도 부자 되고 싶다. 부자는 절대 좋은 게 아니야.
근데 엄마,
기억을 찾는 건데 왠지 모르지만 니네가 더 사기꾼 같아.
왜 우리가 사기꾼이라 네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아이고, 가이코님.
예?
여기 왼쪽 갈비뼈 밑에 나쁜 기운이 잠들어 있어요.
나쁜 기운이라뇨?
제가 한 대 탁 쳐서 어?
어이구, 가이코님.
제가 이 기운을
이거 빼시려면 좀 힘들겠는데.
이 기운을 제가 빼드리겠습니다. 선.
안.
야,
저기 혹시 여러분 이거
일단 다리
일단
의사 왔으면.
저한테 단돈 30만 원을 팔 생각 없으십니까, 여러분?
장치 빼, 장치 빼.
아,
당연히죠. 빨리 가져가세요.
당연히 30만 원, 잠시만요.
아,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아, 가져가세요.
여기 300만 원 가져가세요.
가져가세요. 아, 아!
존나 강력하군.
녀석.
그렇게 나는 기억을 잃고 두루루 두루루 투투 치.
안녕?
일로 오세요. 님은 제가 샀어요.
여긴 어디?
여긴 시궁창.
님 제가 샀어요.
넌 김블로그의 노예다.
뭐라고? 내가?
님 제가 님 샀어요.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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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네네네네, 말씀하세요.
제가 기억을 잃어버린 것 같은데 여기가 어디죠?
아, 여기는 일단 지금 지구라는 곳이고요.
지구.
지금 좋은 데로 가고 있어요.
좋은 데로 가고 있는 거예요?
네, 지금 천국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천국이에요, 천국.
아, 천국으로 가고 있구나.
네.
5분만 몸을 맡겨보세요.
지금 혹시 파트너분 하실 분 없으세요 혹시 지금?
파트너가 뭐예요?
어, 예.
야, 여기 지금 조금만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아, 나 기억이 돌아왔어.
여기 먹히는 곳에 계시면 되겠습니다.
닥쳐, 넌 이제 중요하지 않아.
뭔데 여기가?
여기 계시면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호호. 내 기억이 돌아왔다.
여기
여기 있으면 일단 홍콩 먼저 가신 다음 천국 보실 거예요.
여기 먹히는 곳이라 적혀 있는데요?
아니, 먹히
이 좋은 경험 하실 수
아이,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있을 거야.
앞에 보시고요.
잠시만.
네? 네?
네, 앞에 뭐 묶이고요.
아, 네?
야, 몸 좀 닦아놔.
예예, 잠시 기다려주십시오, 형님.
뭐 하는 거야 지금?
다리 좀 벌릴게요.
아,
야,
다리 좀 벌려놓고
잠시만요. 뭐 하는
아,
야, 다리 벌려,
거야
이거.
다리 벌려.
지금?
좀 태워주세요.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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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어딜 만져? 아! 아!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뭐긴 뭐야, 사랑의 교미지.
5분만 기다려요.
안 돼요. 거긴 안 돼요.
징징대.
거긴 안 돼요. 거기 만지지 마세요.
아, 나도 가버린다.
안 돼요. 거기 만지면 안 돼요.
녀석 너무 강해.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좋으면서 앙탈 그만 부리지.
손길이 따뜻해.
다크엔젤 로 형님, 본때를 보여주십시오.
뭐 말은 싫다고 하는데 몸은 정직해. 이거 념탁한 년을 받는다.
녀석 느끼고 있잖아.
잠시만. 이 따뜻한 손길은 아니 쪼이분
아, 따뜻해. 아, 따뜻해. 아, 따뜻해. 아,
더 이상 계속되면 유튜브에 올릴 수 없게 돼버려.
아니야, 올릴 순 있지만.
아, 유튜브 어택 간다.
멈춰봐, 멈춰봐.
아,
기억이 되살아났어. 그래.
아니, 다시 기억을 없애버려.
난 너희들의 조물주야.
그래.
개소리야.
개소리야, 난 너 30만 원을 주고 샀어.
아니야, 난 너희들의 조물주야.
개소리야.
이 어리석은 놈들, 니네가 감히 조물주의 고물.
하극상이다!
안 되겠군. 내가 너희들의 어떤 역할이 될지 정해주도록 하지. 안 되겠군.
온.
내가 너희들이 어떤 역할을 정해야 될지 말해주도록 하지. 너희들은 현재 기억을 잃었다. 레드 선.
딱.
어,
뭐야? 다들 죽으대염.
와, 기억이 새록새록 되살아난다. 기모찌.
여긴 어디?
알.
나는 누구? 아니, 넌 누구지?
너희들은 현재 기억을 잃었다. 너희들이 누군지 말해주도록 하지. 제비, 김블로그와 연인 사이다.
누구세요?
글쎄요.
참고로
어떻게 가죠?
제비가 여자다.
고추 없어?
사실 나도 여자였어?
누가 뭐지?
아, 잠시만, 야, 제일 중요한 엄마가 없잖아. 엄마가 없으니까 이게 된 거야. 엄마 뭐해?
왜 이렇게 패드립 하세요? 왜 이렇게 엄마가 없대. 아, 패드립 개저씨래 이분. 아 진짜.
엄마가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지금 엄마가? 어? 야, 엄마가 마무리를 지어야 되는데 엄마 여기서 뭐해 지금?
엄마 무적이야.
지금 엄마 PC하잖아. 건들지 마.
엄마 뭐해 빨리. 니 자식 찾았어.
I'm missing you.
마무리? 아니, 아들을 찾았잖아. 빨리 빨리. 야, 기뻐해.
엄마, 나는 누구?
아니, 아들을 찾았어. 아들을 찾았어. 아들. 야, 그렇게 보고 싶어 아들. 빨리 빨리 기뻐해 기뻐해.
아들은인데 왜 아 하나랑 아 셋은 없는 거지?
내 집 애들한테 나눠줬어요.
재밌당. <laughs>
엄마,
빨리 감동, 빨리 감동, 빨리 감동.
엄마,
그래 그래, 엄마 엄마.
어, 그렇지, 그렇지.
뭐야, 엄마 슈퍼우먼이야.
<laughs>
어?
어?
뭐야, 집 여기 아니었어?
저 빌딩이 세븐이 거였어? 가자, 돈빨로.
저기가 집이야? 뭔가 주는데 아들한테?
엄마!
와, 미친. 와.
무엇이요?
그렇게 오래오래 살았다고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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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laughs> 너구리 오니까 끝났어.
무엇이요?
너구리 오니까 끝났어.
아,
버려져 있어?
아.
원래 기억을 찾아야 되는데 기억을 더 잃어버리는 것 같은데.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은
내 꿈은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
깜짝아.
잠깐만, 야, 잠깐만 정리를 해보자. 잠깐만, 정리가 필요하다. 잠시만. 자, 제비.
로 형이 마게를 갔어.
자, 제비, 로어, 스포. 자, 그리고 세븐이, 그리고 그린이. 제비가 생각하는 세븐이는?
아, 말했잖아. 시궁창에 사는 지새끼보다 못한 새.
스포가 생각하는 세븐이는?
키 160에 몸무게 50만 킬로그램.
저기 혹시 스포님,
뭐야, 김블록 어딨어?
여기 혹시 햄버거 최대 몇 개까지 드실 수 있으세요?
나 5개.
두 개?
5개?
왜 못 먹어?
5개?
물론 구라입니다.
그거 아니, 젤리 햄버거 있잖아, 100원짜리.
수제버거 5개? 아.
3개 먹은 적은 있음.
제비야, 그럼 이것도 혹시 먹을 수 있어?
응. 어디?
맛있겠구나.
<laughs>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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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늘 먹방은 핵먹방.
맛있게 먹어.
맛있겠다.
끝.